2가 정답입니다. 2. 자, x의 범위가 마이너스 2랑 4 사이일 때 얘 값을 구하래. 자, 얘를 어떻게 변형해? 자, 얘는 루트 2의 x 플러스 4제곱이랑 같잖아, 얘가. 밖에 있는 루트 2분의 1 안으로 집어넣을 수 있단 말이야. 그리고 얘는 루트 2의 x의 제곱으로 볼 수 있잖아. 2가 루트 2의 제곱이니까. 됐어? 그럼 뭐야? 루트 2의 x제곱을 t로 치환해야겠다라는 감이 와야 되고, 그럼 y는 t제곱에 얘는 루트 2의 4제곱 곱하기 루트 2의 x제곱이 되니까 4가 돼야지. 4 t 더하기 3. 이해됐어? 그리고 이제 여기서 t의 범위는 얘로부터 루트 2의 마이너스 2보다는 커 나왔고 루트 2의 x가 루트 2의 4보다는 작다. 제곱해주면 인데 역수니까 2분의 1보다는 커 나왔고 t가 4보다는 작다라는 게 나오겠죠. 됐어요? 그리고 완전 제곱식 플러스 4 마이너스 4 해주면 마일 아래로 볼록 여기가 2, 여기가 마일. 2분의 1, 4. 최대가 4일 때 4 넣어주면 4 빼기 1이니까 3. 최소는 마일. 최대 더하기 최소는 3 더하기 마이너스 1이 돼서 2다라는 거죠.